자, 우리는 앞에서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은 180 곱하기 n-2라고 구한다고 배웠습니다. 자, 이걸 이용해서 실제 문제 한번 적용해 볼게요. Y-x의 값이 얼마냐고 물어봤네요. 자, 밑에 있는 도형은 오각형입니다. 자, 그러면 자, 각의 크기를 한번 구해 볼게요. 자, 생각해 봅시다. 자, 지금 현재 여기 삼각형이 주어져 있는데요. 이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은 180도겠죠. 그러면 이쪽 각의 크기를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볼게요. 자, 180에서 나머지 두 각의 크기 합인 27도와 x의 합을 빼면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각의 크기는 153 마이너스 x라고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럼 막꼭지각이니까 이 각도 마찬가지로 153 마이너스 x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. 자, 그러면 밑에는 오각형이잖아요. 오각형을 다 더하면 몇 도 나온다고? 180 곱하기 5 마이너스 3 하니까 5 마이너스 2죠. 예, 180 곱하기 5 마이너스 2 하니까 540도가 나오잖아요. 그죠? 자, 그러면 이걸 다 더하면 540이 나와야 돼요. 자, 여기는 90도입니다. 자, 90도 더하기 105도 그리고 y라고 표현되어 있네요. 그리고 115도 그리고 우리가 구한 각 있잖아. 자, 153 마이너스 x 이걸 다 더하면은 540도가 나온다고요. 자, 그러면 자, y 마이너스 x를 우리가 구하고 싶으니까 이 부분만 따로 놔두고, 자, y 마이너스 x 따로 놔두고요. 나머지를 다 더해 볼까요? 90에다 105 더하니까 195, 거기다가 115도를 더하니까 310도, 거기다 153을 더하면 463도네요. 네, 463도. 이랬더니 540도가 나오고 있어요. 그죠? 자, 그러면 결국은 y-x라는 크기는 540도에서 463도를 빼면 되겠네요. 얘는 77도가 나오죠. 정답은 5번입니다.